주의 사랑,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가장 귀해요. 나 경배해요. 주님께로 나와 사랑을 흠뻑 마셔요. 나팔을 나팔 불어요. 거기서 만나요. 서둘러 오세요. 거기서 만나요. 약속의 땅으로 떠납시다. 할렐루야 불러요. 할렐루야 불러요. 할렐루야. 아직 빈자리 남았어요. 빈자리 남았어. 떠나요. 예.
여러분이 지금 하고 계신 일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탁하신 영원하신 진리를 가지고 영원한 사람의 영혼을 세우는 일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저는 우리 기독교사들이 범하는 가장 큰 죄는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를 모르는 채 교단에 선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합시다. 이 진리가 뭘 말하는지를 연구합시다. 산수를 가르치든 국어를 가르치든 수학, 화학을 가르치든 그 모든 데이터들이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의 줄로 꿰어지도록, data belief란 세상 사람들이 다 가르칠 수 있지만 그것을 꿰는 control belief, 지혜는 세상에서 얻을 수 없어요. 그 지혜는 여기서부터만 나옵니다. 성경을 연구합시다. 성경을 연구하는 일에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지켜 행하는, 준행하는 일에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을 가르치는 일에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도 중요하고 사람에게도 중요합니다. 스토리가 이어지도록, 우리의 영광스러운 스토리가, 십자가의 이 복된 스토리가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어지도록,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존귀히 여김을 받는 그런 인생, 그런 가정, 그런 사회, 그런 역사를 만들도록.
이 첫 번째 기독교사 대회에 여러분 자신을 충전하고 비전을 찾고 하나님의 도전을 체험하는 그런 축복된 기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아주 우연찮는 것 같은 선생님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목표가 되고 중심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오래전 정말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창세 전부터 예비하시고 준비하셨던 그분의 섭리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은 주님의 일입니다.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임하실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그 일을 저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게 하나님을 만나게 하신 선생님은 선생님으로서, 저는 글을 쓰게 되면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